약수터가 없는데, 약수물을 <laughs> 좋아했어. 산에 가면 열매 같은 거 막 따먹고, 길거리 시골에 살았어가지고, 길거리 대추나무 대추 따먹고 그랬던. <laughs> 나 같은 사람이 여기 있니? 다 서울 애들이니? 어. 후루 난 집에 나왔어. 지금 출근 중이야? 출근. 화이팅! <laughs> 대추서리에도 아무런 그런 게 없었던 그런 시절이야. 그때는 그냥 뭐 대추 몇 개 따먹는다고 그렇게 뭐 죄가 되는 그런 시절이 아니었어. <laughs> 대추를 뭐 대추나무를 막, 응? 다 뭐 대추 뭐 따먹어봤자 뭐 한 두 개 먹고 뭐 그런 시절인데. 아, 지금은 근데 대추가 사 먹으려고 그러면은 너무 싱싱하지가 않더라. 단독주택으로 이사 가가지고 마당에다가 대추나무랑 벚꽃나무랑 그 앵두나무랑 심고 싶다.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다. 아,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되게 재밌네. 아, 오늘부터 방송 열심히 해야지. <clears throat> 안녕아, 넌 어디 살았어? 전화주부 하지 말고 아프리카 방송하라고? 아프리카 하면 안 돼. <laughs> 아프리카 하면 안 되지. 어? 스푼라디오가 최고지. 이렇게 좋은 <laughs> 플랫폼이 어딨냐. 어? 누나가 막, 어? 뭐, 아줌마 역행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 <laughs> 어? 아, 부담스럽잖아. 캠 방송은 부담스럽지. 야, 안녕히 농촌 살았는데 대추 같은 거 안 따먹었니? <laughs> 어. 이쁜 사람 많은데, 나는 아줌마 캠들 내가 탐 먹을 수 있는데, 부담스럽다, 얘. 응? 알고 있어. 우리 동네에도 한 명 있더라고. 되게 유명한. 깜짝 놀랐잖아. 내가 이제는 우리 신랑이랑 그 피트니스 센터를 등록하고 하루밖에 안 나간 데가 있거든? 하루인가 이틀밖에 안 나간 데가 있는데, 거기 피트니스 센터 인천에 BJ들이 많이 살더라? 거기에 유명한 <laughs> 여캠이.
<laughs> 암튼 그럼 깜짝 놀랐잖아. 어. <laughs> 인천에 BJ들이 많아. 아, 덴덴 제시카 어제 똑같다 다시 왔니? 와줘서 고맙고 후레 좋아해 테크 좋아라. 야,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알아보고 그러면은 부담스럽지. 평소에 그냥 생얼로 다니는데. 켜담이 뭐야? 안녕한 켜담이 뭐야? 하얀 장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굿모닝. 응. 하얀 장미님의 1등 팬이 될게요. 하얀 장미님 반가워요. 어머, 이분 어리고 잘생겼네. <laughs> 반가워요. <laughs> 야, 요새 약수터 유료야? 너무 웃긴다. 어머, 세상에. 요새 약수터가 유료구나. 어머, 세상에 각박하다. <laughs> 세상에 각박해졌네. 덴탄 제시카 출근 준비하러 갈 거야. 출근! 화이팅! 다음에 또 보자. 응. 야, 가까운 유료 약수터가 유료가 되다니 너무 놀랍다, 얘. 어떻게 그런 일이. 안녕히. 출근 준비해야 돼. 출근 준비, 화이팅! 이따 온다고 고맙고. 별 약수터 자주 간다고? 별 약수터가 뭐야? 응? 하얀장미님 반가워요. 하얀장미님, 본인 프사예요? 응? <laughs> 커담이 뭔가 했더니 커피 담배 안 하지. 커피는 끊었고, 담배는 태어나서 한 번도 펴본 적이 없다. 난 맛대가리 없는 거를 잘 안 먹는 스타일이야, 일단. 응? 별약수터가 스타벅스야. 나 스타벅스를 잘 안 갔어. 나 스타벅스 내가 갈 때는 <laughs> 내가 스타벅스를 간 게 손에 꼽는데 <laughs> 왜 갔냐면 누가 기프티콘 줘가지고, 아, 우리 언니도 기프티콘 요번에 하나 줬네. 그것도 쓰러 가야 되는데 내가 내 돈 주고 스타벅스에서 뭘 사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딱히 거기가 엄청 맛있는 게 아니잖아. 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얀 장미 님의 좋아할 때 해코 좋아라. 하얀 장미님 10대예요? 얼굴에서 10대의 향기가 나는데 약간 아이돌의 향기. 콩님 어서오세요.
후루, 카페 사장이 됐다고? 갑자기? <laughs> 언제부터? 너무 웃긴다. 후루 카페 사장, 스타벅스 사장이 됐어? 지금 이 시국에? 대단한데? 하긴 우리 동네에도 무슨 커피숍 하나 생겼더라. 응? 커피숍은 끊임없이 생기는 것 같아. 안 망하고. 응? 하얀 장미는 26살이야. 반가워. 친하게 지내자. 2학년 6반 하얀 장미. 뭐 옛날에 우리 방에 내 골수팬 중에 녹색 장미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걘 잘 지내고 있나 모르겠다. <laughs> 콩님 반가워요. 콩님의 네 번째 팬이 될게요. 어머, 콩님, 어머, 고양이가 너무 귀엽네요. 마치 저처럼. <laughs> 어머, 카테고리 완전 책이죠? 책 추천을 받고 있어요. 하얀 장미님이 추천하는 책은 뭘까요? 하얀 장미가 추천하는 책은 뭐냐? 써볼까? 어머, 우리 카테고리의 책이지. 세상에 잊고 있었네요. <laughs> 카테고리가 책 맞습니다. BOOK, 북. 아, 맞습니다. 하얀 장미님이 추천하는 책을 읽어보고 싶네요. 추천책 있을까요? 책 추천 받고 있는데요. <laughs> 나 99년생이냐고? 아, 그럴리가. 84지띠입니다. 1984년도에 <laughs> 태어났어요? 아, 후는 작년까지 스타벅스 하다가 전철 오면서 다른 분한테 인계를 했어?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카페 사장이다가 지금은 아니라는 거네? <laughs> 카페 사장이 지금 아님. 예전에 스타벅스 사장을 했었다고? 되게 능력이 있는 아이구나, 얘가. 난 녹색 장미라고 우리 보스 팬이 있었는데 하얀 장미를 보니까 걔가 생각이 나네. 작년까지인데, 99년. 99가 뭐냐면 그거야. 꾸! 꾸! <laughs> 9가 9잖아. 9 더하기 9는 뭐야? 꾸지, 꾸. 꾸꾸, 꾸꾸, 꾸미는 꾸미고 이런 꾸미는 꾸미는 스타일이거든. 하얀 장미가 추천하는 책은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야? 좀 보자.
하고 싶은 말, 이거 뭐 소설이야? 저번에 누가 뭐 웹툰도 추천해줬는데 그거 한번 봤는데 재밌더라. 신사 사남 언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유명한 에세이야? 아까 콩님이 좋아했지? 그랬습니다. 아, 후르는 스타벅스 아니고 개인 카페를 했었다고. 그래? 어때? 권리받고 누가 뭐라 그랬지? 권리받고 파는 거야? 어때? 카페 하면? 어? 이거 했나? 콩님이 좋아했대. 고맙습니다. 그것도 알아? 꾸꾸. 꾸안꾸라고 하잖아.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듯 이런 스타일 아니고 지혜는 꾸꾸꾸 스타일. <laughs> 꾸꾸꾸 스타일. 꾸미고 꾸미고 또 꾸미는 스타일. 이윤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Good morning. 오늘 우리 카테고리가 책에 있는데요. 오늘의 책을 지금 그 하얀 장미님이 추천을 해주셨네요. 아니, 시스템이 한번. 아, 이윤이 안녕. 훈이 안녕. Good morning. 오랜만이야, 농텐더씨. 너무 잘 왔다, 얘. 보자. 배터리가 지금. 아, 이걸로 찾아볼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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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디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자. 아, 어머, 까망! 까망 오랜만이야. 롱텐더씨, 환영, 환영, good morning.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 반가워. 안녕. 이러면서 까망이 일세부. 고마워, 까망아. 까망 오빠였나? 까망. 까망. 까망 오빠였던 것 같지? 까망 오빠? 여보세요? 응, 까망 오빠는 자꾸 헷갈려. 까망 오빠였던 것 같은데? 까망이었나? 까망이 왜 이렇게 헷갈리는 걸까? 까망이는 자주 보는데 왜 헷갈릴까? 이유가 뭘까? 응? 쿵! 핑크 그림지 맞아. 핑크 덕후. 핑크 덕후. 까망 오빠. 까망 오빠인데 자꾸 까망이라 하게 돼. 왜냐면 까망이란 닉네임이 약간 좀 뭔가 애기 같잖아. <laughs> 아, 까망 오빠 해줘야 돼? 잘 알아요. 고마워.
어디 오늘 책 추천한 거 지금 한번 읊어보려고 그러는데, 아, 여기다 검색해야겠다. 잠깐 기다려봐. 우리 지혜방의 젊은 피 하얀 장미가 추천한 책인데요. 되게 유명한 에세이라고 하네요. 너에게 하고 싶은 말. 뭐 웹툰이야? 책. 아, 있네, 여기. 너에게 하고 싶은 말. 약간 닉네임이 애기 같잖아. 까망. 뭔가 약간 10대들이 할 것 같은 닉네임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꾸 헷갈리는 거야. 어머머머, 난리가 났네. 잠깐, 이걸 저쪽으로 옮겨야겠다. 아침부터 막 웃겼어? 어머, 세상에 엔돌핀 내가 오빠한테 줬다. <laughs> 오빠한테 엔돌핀을 또 이렇게 선물해줬네. 의도치 않게 또. 아, 쿵! 쿵님, 저 윤씨예요. 파평 윤씨, 36세 손. 응, 쿵이 윤씨야? 쿵? 응? 쿵 윤씨야? 윤쿵이야? <laughs> 윤쿵 너무 웃긴다. <laughs> 윤쿵. 어? 이 김씨여도 웃기다. 김쿵. 쿵. 닉네임 잘 졌다, 얘. 응. <laughs> 친척 아니야? 어머머머머머. 파평 윤씨. 36대 손이야? 왜 이렇게 놀라운 일이. <laughs> 어머머머머. 우리 친구야? 아, 친구가 아니야. 우리 친척이야. <laughs> 난 윤지혜야. 나 윤지혜. 응. 인형이 리, 인형, 리존. <laughs> 까칠한 고슴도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 윤지혜. 우리 친척이야? 우리 친척? 진짜 돌림 아니야. 먼 친척인가 보다. <laughs> 먼 친척. 아, 이게 36대 손이 많겠지. 까칠한 고슴도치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진짜 돌림 아니야. 해자 돌림. 까칠한 고슴도치가 걔 아니야? 그 무슨 소주. 진로 소주. 진로 두꺼비. 진로 두꺼비 왜 이렇게 닉네임 자주 바꿔? 너 재졌어? 왜 이렇게 닉네임 <laughs> 자주 바꿔? <laughs> 진로 두꺼비 아니야? 고슴도치? 닥터페퍼야? 닥터페퍼 오빠야? <laughs> 같은 나이는 아니야? 같은 나이는 아니야? 다행이다. 오늘 친척 들어온 줄. <laughs> 까칠한 고슴도치 좋아했다. 아이고, 잘아. 고마워. 어디 보자.
되게 유명한 에세이래. 그러니까 한번 읽어볼까? 아, 우리 방송이 그 카테고리가 교양머리 있게 책이잖아. 아, 테라! 그래, 진로 두꺼비였다, 테라였다. 왜 이렇게 닉네임을 자주 바꾸는 거야? 너 죄진 거야? 너 무슨 죄였어? <laughs> 친척이면 약간 좀 그렇지. 약간, 뭐, <laughs> 약간, 지혜야, 너 방송 아니? <laughs> 막 이러면서. 어? 휴가 잘 보냈냐고? 아주 푹 쉬었어. 까먹 오빠. 아, 푹 쉬고 나니까 나의 마음이 좀 진정이 된 거야. 내가 좀 열받는 <laughs> 일이 있었거든. 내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내가 항상 기분 좋은 목소리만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방송인인데요. 좀 열받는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진 않아가지고. <laughs> 제가 그동안 8일 동안 방송을 쉬었답니다. 항상 아름다운 목소리, 이렇게 기분 좋은 목소리만 <laughs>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어? 그랬단다. 근데 지금 뭐 어쩌겠어. 어쩔 수 없지. 이제 이 시대에 순응을 하면서 뭔가 새로운 길을 열어가야지. <laughs> 열 식으러 갔다 왔잖아. 식었어, 이제. 열이 식었고, 이제 즐겁게 방송을 할 수가 있어. <laughs> 마음의 정리가 됐다. 어제부로 끝났거든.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 어제 딱 끝났단다. 그 기간이. 어쩔 수 없는 그런 일이 있었단다. 어디 보자. 책 이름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인데 이 책은 누군가에게 위로를 받고 싶을 때 힘이 들거나 마음을 편안하게 있고 싶을 때 마음을 달랠 수 있는 뭐 그런 책이라네. 약간 그런 책인가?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뭐 1cm 뭐 이런 책인가? 김장은 진작에 우리 신랑이 다 담궈놨어. 알타리 김장, 배추김장. 신랑이 가가지고 나 대신 열심히 김장을 <laughs> 했단다. <laughs> 난 요번 김장에서 제외됐어. 너무 아름다운 일이지. <laughs> 아니야, 신랑은 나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고 온 거야. 근데 진짜 완전, 진짜 뭔가 하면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야. <laughs> 열심히 하고, 그 수육이랑 그 김치랑 받아왔잖아. 신랑 열받는 그런 스타일 아니야. 우리 그런 스타일 아니야. <laughs> 정말 아름다운 일이지. 정말 아름답다.
어디 보자. 응? 응? 난 복둥이지, 복둥이. 나 복둥이지. 어머, 까망 오빠! 어머! <laughs> 아이고, 까닥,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새로운 이모티콘이 자꾸 나오네. 이게 겨울 시즌 뭐 이런 그런 이모티콘을 만드셨나봐. 스푼 이모티콘을. 까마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 책을 보니까 우리 이 책 추천해준 사람 누구지? 하얀 장미. 하얀 장미 얘 토 꼈어? 하얀 장미 토 꼈는데 이 책이 딱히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보자. 좋은 말씀이 있네.